따뜻한 봄날이었지. 마야 왕비를 태운 가마가 룸비니 동산을 지날 때였어. 마침 무수나무 꽃향기가 진동을 했어. 왕비는 자기도 모르게 꽃향기를 따라갔지. 그리고 그 나뭇가지를 잡자마자 진통이 와서 아기를 낳았어. 꽃동산에서 태어난 아기, 그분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이야. 아기는 동쪽으로 일곱 걸음, 서쪽으로 일곱 걸음, 남쪽으로 일곱 걸음, 북쪽으로 일곱 걸음을 걸으며 한 손으로 하늘을 가리키고 한 손으로는 땅을 가리키며 이런 진리를 말했대. 하늘 위와 하늘 아래 나 홀로 고귀하네. 세상이 고통에 잠겼으니 마땅히 내가 편안하게 하리라. 마음으로 마음을 말한 사람, 그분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이야. 하얀 수염에 반짝반짝 빛나는 눈을 가진 아시타 선인은 이름난 예언가야. 그런데 글쎄 아기를 보자마자 우는 거야. 왕자님은 진리를 깨달아 부처님이 되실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나이가 많아 부처님 가르침을 들을 수 없으니 너무 슬픕니다. 싯다르타 왕자, 그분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이야.